자, 박지원의 호질이라는 작품을 한번 볼게요. 호는 호랑이고 질은 질책입니다. 꾸짖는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호랑이의 꾸짖음 또는 뭐 호랑이가 꾸짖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부분에 줄거리가 나와 있고요. 자, 이거는 보통은 이제 교과서나 시험에는 잘 안 나오는 부분이에요. 범이 먹을 것을 구하려는데 마땅한 것이 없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서 이제 탐탁지 않았으나 큰 덕망을 지닌 유학자의 고기를 먹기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왜 탐탁지 않았을까? 유학자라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유학자라는 대상을. 그래서 아, 이거 먹기 싫은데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을 볼게요. 정나라 어느 고을에 벼슬을 좋아하지 않는 척하는 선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벼슬을 좋아하지 않는 건 아니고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않는 척하는 거죠. 자, 이런 걸 뭐라 그래요? 허위, 위선적 인물이다. 위선이 뭐냐면 여러분, 착한 척하는 게 위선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벼슬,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벼슬을 안 좋아하는 게 선이었어. 그러니까 돈을 안 좋아하고 벼슬을 안 좋아하고 뭐 이런 것이 좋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벼슬을 안 좋아하는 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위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북곽선생이라고 불리는 이였다. 나이는 40이고 손수 교감한 책이 10,000권. 우와. 구경의 뜻을 풀이해서 구절, 책으로 엮은 것이 15,000권. 천자는 황제죠. 황제가 그 뜻을 가상히 여기고 제후들은 그 이름을 흠모했다. 그러니까 뭐 좀 그 당시에 지식인으로서 이름을 날렸던 그런 사람이네요. 같은 고을 동쪽에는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은 아리따운 과부 한 명이 살고 있었는데 그 이름을 동리자라고 하였다. 황제는 동리자의 절개를 갸륵히 여기고 제후들은 어진 덕을 칭송하여 그 고을 사방 면리의 땅을 봉하고는 동리과부지려라고 이름을 붙였다. 옛날에는 이제 절개가 뛰어난 그 과부가 있으면 이렇게 문을 세워주죠. 예, 그래서 거기다가 이름을 이렇게 적어두고 사람들이 그 문을 드나들 때마다 저 인물이 그렇게 훌륭한 인물이구먼, 뭐 절개를 지키는 사람이구만, 이렇게 이제 감탄하게 했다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이름을 붙였다. 이렇듯 근데 그 다음 줄 쳐보시면 동리자는 수절, 절개를 지키는 이런 뜻이죠. 절개를 지키는 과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들 다섯은 모두 성이 달랐다. 여러분, 아들의 성이 달랐다는 건 아빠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아빠가 다르다는 얘기는 사실은 절개를 지키지 않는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절개를 지킨다는 건 한 남자와 결혼을 했으면 그 남자가 이제 죽었어. 그러면 죽을 때까지 그 남자만 그리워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게 절개를 지키는 거거든. 근데 성이 달랐다는 것은 이제 여러 남자와 이제 관계를 해서 아들을 낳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절개를 지킨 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지금 시대는 재혼하고 이런 게 뭐 흠이 아니죠. 근데 그때는 이제 유교적 가치관 이런 것 때문에 재혼을 한다거나 이런 것이 굉장히 좀 나쁜 것으로 비춰졌기 때문에, 자, 그래서 동리자는 역시 허위 위선적인 인물. 그래서 위선, 절개를 지키는 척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절개를 지키지 않는 그런 인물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밑에 보면 얘네 둘이 이제 이 위선적인 인물 둘이 모여요. 하루는 다섯 아들, 그러니까 동리자의 다섯 아들이죠. 동리자의 다섯 아들들이 한밤에 모여 강북 쪽엔 달기 울고 강남 쪽엔 별이 반짝이는 이 깊은 밤에, 그러니까 밤이란 얘기예요. 밤에 방 안에서 들리는 소리가 어찌 이리 북곽 선생과 비슷한가. 그러니까 동리자의 방 안에 북곽 선생이 와 있는 거죠. 하고는 서로 번갈아가며 문틈으로 엿보았다. 동리자가 북곽 선생에게 부탁합니다. 오랫동안 선생님의 덕을 흠모하여 왔습니다. 원컨대 오늘 밤 선생님의 글 읽는 소리를 듣고자 합니다. 이거는 내용만 보면 그냥 글 읽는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네요 이런 거지만, 사실은 이제 그 당시로 치면 남녀가 서로 이제 유혹하고, 뭐 그렇게 꽁냥꽁냥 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보셔야 돼요. 북곽 선생은 옷깃을 여미고 꿇어앉아 시 한 장을 읊는데, 병풍에는 원앙새요 반딧불은 반짝반짝 가마솥과 세발솥 무얼 본떠 만들었나 흥이라. 이제 원앙새 같은 경우는 워낙 금슬, 남녀의 금슬을 나타낼 때 나오는 그런 새고요. 가마솥과 세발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그 모양이라든가 아니면 뜨거워지는 그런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 사용되던 음담패설이에요. 야한 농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지금 서로 이렇게 약간 뭐랄까 유혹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자, 그래서 이제 북곽 선생과 동리자가 밀회 몰래 만나서 뭔가 그런 이제 정을 나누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다섯 아들들이 이제 들어가지 않았다면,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 보면 다섯 아들이 서로 말하기를 예기에, 자, 이건 이제 그 경전이죠. 경전에 있는 말을 인용합니다. 과부댁 문에는 함부로 들어서지 않는다고 했으니 북곽 선생은 현자이시니 저 사람은 북곽 선생은 아닐 것이다. 북곽 선생에 대한 단단한 믿음이 있죠. 북곽 선생이 저럴 리가 없어. 뭐 이런 거죠. 그 정도로 이제 흠모를 받는 인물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을 보시면 내 듣기로 정나라 성문이 헐어 여우국명이 생겼다던데 여우가 천년을 묵으면 요술을 부려 사람 모양으로 변할 수 있다고 들었단 말이지. 저놈은 필시 여우가 북곽선생으로 둔갑한 것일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저놈을 잡아 죽여야겠죠. 여우니까. 여우의 갓을 얻는 이는 천만금을 지닌 부자가 되고 여우의 신발을 얻는 사람은 대낮에도 그림자를 감출 수 있다. 여우 꼬리를 얻으면 남을 잘 꼬드겨 자신을 좋아하게 만든다. 우리 저 여우놈을 잡아 죽여 나눠 갖는 게 어떨까? 뭐 그렇지 않더라도 잡아 죽여야겠죠. 지금 자기 엄마가 여우랑 저러고 있으면. 그죠? 이에 다섯 아들이 함께 어미의 방을 에워싸고는 안으로 들이닥쳤다. 북곽 선생은 깜짝 놀라 불이 나게 내빼면서 그 와중에도 행여 남들이 자신을 알아볼까 겁이 나. 자, 요거 중요한 거. 한 다리를 들어 목에 얹고 귀신마냥 춤추고 웃으며 문을 빠져나왔다. 요게 이제 뭐예요? 희화화. 그죠? 희화화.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는 거죠. 이거 모르시면 알아두셔야 돼요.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해학을, 웃음을 주고요. 우스꽝스럽게 표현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코미디 같은 것도 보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분장을 하거나 이러고 나타나면 웃기잖아요. 그죠? 그런 거예요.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함으로써 이걸 보는 사람에게 웃음을 주는 거죠. 근데 그것이 그 대상 자체를 조롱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북곽 선생을 조롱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풍자라고 볼 수가 있죠. 대상을 까는 거죠. 돌려까기. 네, 돌려까기가 풍자예요. 그러고는 그렇게 달아나다가 벌판에 파놓은 똥구덩이에 빠지고 말았다. 요것도 사실은 희화화예요. 요것도 희화화고 풍자로 볼 수 있습니다. 똥이 가득 찬 구덩이 속에서 버둥거리며 무엇을 붙잡고 간신히 올라가 목을 내밀어 살펴보니 뭘 붙잡았을까 얘가? 똥통에서 뭘 붙잡았을까? 범 한 마리가 길을 막고 있었다. 이 범이 아까 그 범이에요. 먹을 게 없어서 고명한 유학자를 먹기로 했던 그 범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북곽 선생이 고명한 유학자잖아요. 예, 그래서 얘를 잡아먹으려고 이제 와 있는 거죠. 범이 이맛살을 찌푸리고 구역질을 하며 코를 막은 채 얼굴을 외면하고 말합니다. 아이고 그 선비, 냄새가 참 구리기도 하구나. 여기서 냄새가 구리다는 밑에 보시면 타락과 이중성을 빗댄다. 그러니까 중의적인 거예요. 뭐냐면 실제로 냄새가 구리다의 의미도 있지만 성품이 구리다. 너 인성 터짐, 너 인성 구려, 냄새남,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 볼게요.
범님의 덕이야말로 참 지극합니다. 대인은 그 변화를 본받습니다. 제왕된 자는 그 걸음걸이를 배웁니다. 자, 이거 이제 그 아첨하는 거예요. 너네 앞에 호랑이가 나타났는데 호랑이가 말을 해요. 그러면 살려달라고 할 거죠? 네, 그거 하고 있는 겁니다. 범님의 덕이야말로 지극합니다. 대인은 변화를 본받습니다. 제왕된 자는 걸음걸이를 배웁니다. 남의 아들 드는 이는 효성을 본받고 장수는 위엄을 취합니다. 이제 호랑이가 이렇게 대단하다는 거죠. 이렇게 배울 점이 많다. 그 명성은 신룡과 달아나고 한 분은 바람을 일으키고 한 분은 구름을 만드십니다. 이 몸은 천한 신하로 자기를 낮추고요. 감히 범님의 다스림을 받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아첨하고 있습니다. 비굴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자, 범이 꾸짖으며 말합니다. 에이, 가까이 다가오지 말랬다. 전에 내가 듣기로 유란 것은 유라하더니, 이거 언어 유희고요. 이게 유가 한자예요, 둘 다. 요거는 선비 유자고 요건 아첨할 유자입니다. 그래서 선비란 것은 아첨을 잘한다라고 하더니, 이런 얘기죠. 동음이의어를 활용한 언어 유희가 사용되었다. 과연 그렇구나. 네가 평소에는 세상에 온갖 나쁜 이름을 끌어모아 제멋대로 내게 갖다 붙이더니만 지금은 서둘러 면전에서 아첨을 늘어놓으니 그따위 말을 대체 누가 믿겠느냐. 천하의 이치는 하나일 따름이니 범이 정말 악하다면 인간의 본성 또한 악할 것이요. 사람의 본성이 착하다면 범의 본성 또한 착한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이거 이제 작가의 생각이고요. 아, 여기 보시면 요거를 체크 안 했네. 여기서 범이 작가의 생각을 대변하는 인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범이 하는 대사들이 다 작가가 하고 싶어하는 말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이 작가의 생각, 박지원의 생각인 거죠. 니놈들이 하는 말은 모두 오상을 벗어나지 않고 경계하고 헌장하는 것은 늘 사강에 있다. 삼강오륜, 사강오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강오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말은 그렇다는 거예요. 말은 사강오륜을 따르고 있는데, 이런 말입니다. 뒤로 가면. 그렇지만 사람 사는 동네에 코가 베이거나 발이 잘리거나 얼굴에 문신이 새겨진 채 다니는 자들은 모두 오륜을 어긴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오륜을 어겨 형벌을 받은 사람들이 많다. 이런 뜻이에요. 저 봐라, 저렇게 오륜을 어겨서 형벌을 받은 애들이 많지 않냐. 인간은 말과 행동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얼굴에 문신이 생겨진 거, 이건 이게 뭐라고 하더라. 무슨 락인데. 아무튼 이렇게 죄인이라고 도장을 찍는 거예요. 얘 죄인입니다. 이렇게 도장을 찍어버리는 거죠. 이들을 잡아들이고 벌하기 위해 제 아무리 오랏줄이나 밧줄, 도끼, 톱 등을 써대도 인간의 악행은 당초에 그칠 줄을 모른다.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다르다. 밧줄이나 먹바늘, 도끼나 톱 따위가 횡행하다는 것은 여기 많단 얘기예요. 예, 많으니.
악행이 그칠 리가 없다. 범의 세상에는 본래 이런 형벌이 없는데 이로써 보면 범의 본성이 인간보다 더 어질다는 뜻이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호랑이가 니네보다 낫다는 거예요. 인간보다 낫다는 얘기입니다. 범은 풀을 먹지 않고 곤충이나 어류도 먹지 않고 강술, 술이에요. 술 따위를 좋아하지도 않고 새끼를 기르는 조그만 짐승들은 건드리지도 않는다. 뭐예요? 어진 것이죠. 새끼를 기르는 조그만 짐승들은 건드리지 않는다. 어질다는 거예요. 산에 들어가면 노루나 사슴을 사냥하고, 노루나 사슴은 조그만 짐승이 아닌가 보지? 들판에서는 말이나 소를 공격하지만 여태껏 말썽에 휘말리거나 음식과 관련된 구설에 오른 적이 없다. 그러니 범의 도야말로 참으로 광명정대하지 않느냐? 사람들은 범이 노루나 사슴을 먹으면 미워하지 않다가도 소나 말을 잡아먹으면 원수라고 떠들어댄다. 왜? 사람들의 자기중심적 태도. 그러니까 이제 노루나 사슴은 뭐 사람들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소나 말은 가축이죠. 집에서 기른단 말이죠. 가축. 그래서 소나 말을 잡아먹으면 원망한다. 이런 얘기죠. 그게 다 노루와 사슴은 사람에게 그다지 쓸모가 없지만 소나 말은 네 놈들에게 무척 쓸모가 있어 그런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나 말과 소가 수고를 다하여 짐을 싣고 또 복종하며 성심껏 네 놈들의 뜻을 받드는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날마다 푸줏간이 쉴 새도 없이 이들을 도살해서는 그 뿔과 털조차 남기지 않는다. 그렇죠. 우리는 소꼬리도 먹으니까 머리도 먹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인간의 비정함이라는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는 애들을 다 발라서 먹는다 이거죠. 그래서 인간의 비정함, 은혜를 모른다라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그것도 모자라 노루와 사슴까지도 잡아먹어버려 산과 들에는 우리가 먹을 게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거나 막 다 처먹는다는 거예요. 다 먹어버려서 호랑이가 먹을 것까지 다 먹어버린다는 거죠. 하늘이 이 문제를 공평하게 처리한다면 네 놈을 잡아먹는 것이 마땅하겠느냐, 놓아주는 것이 마땅하겠느냐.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호랑이가 먹을 거 다 먹었어. 그러면 호랑이가 사람을 먹어야겠죠. 그죠? 그런 얘기예요. 그게 공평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죠. 대개 남의 것을 취하는 것을 도라 하고 생명을 해치고 남에게 못된 짓을 하는 것을 적이라 한다. 합치면 도적이죠. 너희들은 밤낮 없이 팔을 걷어붙이고 눈을 부라리며 남의 것을 빼앗으면서도 부끄러운 줄을 모른다. 심지어는 돈을 형이라고 부르질 않나. 장수가 되려고 제 아내를 죽이질 않나. 이러고도 인륜의 도리를 논할 자격이 있느냐? 저는 이게 이제 그 다른 타락했던, 그러니까 중국의 타락했던 인물들의 이야기를 좀 갖다가 쓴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비윤리적 악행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이냐. 메뚜기에게마저 양식을 빼앗고 누에에게서 옷을 약탈하고 벌을 가두어 꿀을 빼앗아가고 심지어 개미알로 젓갈을 담가 조상들 제사에 올리기도 한다. 그 잔인하고 야박함이 너희들보다 심한 경우가 또 어디 있단 말이냐. 인간의 성품이 이렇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위에서 자기가 한 얘기랑 약간 배치됩니다. 왜냐면 위에서 뭐라 그랬죠? 인간의 성품이 악하다면 호랑이의 성품도 악한 것이요, 호랑이의 성품이 악하다면 인간의 성품도 악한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지금 인간의 성품을 욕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게 자기 성품을 욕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자기 말에 따르면. 왜냐면 인간의 성품과 호랑이의 성품이 하나라며. 그죠? 네, 그러니까 좀 앞뒤가 안 맞는 말이긴 합니다. 뭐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그 다음, 잔인하고 야박함이 너희들보다 심한 경우가 없다. 네 놈들은 일을 말하고 성을 논할 때, 이게 이제 유학이죠. 걸핏하면 하늘을 끌어들이지만 하늘이 명한 바로서 본다면 범이든 사람이든 다 같은 존재이다. 또 이 얘기하고 있네. 하늘과 땅이 만물을 낳아 기르는 인의 견지에서 논하면 범과 메뚜기, 누에, 벌, 개미와 함께 길러져서 서로 거스르지 않아야 하는 법이다. 또 선악을 척도로 삼아 따져보더라도 벌과 개미의 집을 아무렇지도 않게 약탈하는 놈은 인간이죠. 천하의 큰 도둑이 아닐 수 없고 큰 도둑이라는 거죠. 내키는 대로 메뚜기와 누에의 살림을 빼앗아 훔쳐가는 놈은 인의를 해치는 큰 도적이 아닐 수 없다. 역시 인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비판하고 있어요. 위에서 한 얘기를 이제 연장해서 하고 있습니다. 범은 지금까지 표범을 잡아먹은 적이 없는데 이는 가까운 핏줄은 차마 해칠 수 없어서 그런 것이다. 그런데다가 범이 잡아먹는 노루나 사슴보다 사람이 잡아먹는 노루와 사슴의 숫자가 훨씬 많다. 범이 잡아먹는 소나 말의 수도 사람이 잡아먹는 소나 말보다 훨씬 적을 것이고, 범이 사람을 먹는 것을 헤아려 보아도 사람들이 저희끼리 잡아먹는 수보다 적을 것이다. 갑자기 사람들이 저희끼리 잡아먹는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해 중국 관중지방이 크게 가물었을 때 사람들끼리 서로 잡아먹는 것이 몇만 명은 되었다 하고, 그보다 앞서 산동지방에 물난리가 났을 때에도 역시 수만 명을 서로 잡아먹었다 한다. 그렇기는 해도 사람들끼리 서로 잡아먹는 일을 저 춘추시대하고 견줄 수 있겠는가? 자, 이게 앞에 있는 이야기랑 뒤에 있는 이야기가 좀 달라요. 앞에 있는 거는 정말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사람을 먹었다, 에? 사람을 잡아먹었다, 인육을 먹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뒤에 있는 거는 진짜로 먹었다기보다 사람들이 서로 죽인다는 겁니다. 전쟁을 일으키고 싸우고 해서 서로 죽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춘추전국시대에 수많은 나라들이 서로 싸웠죠. 예, 싸우고 죽이고 전쟁을 또 일으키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것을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춘추시대에는 덕치를 행한다는 명분을 앞세워 일으킨 전쟁이 17번이었다. 보복을 목적으로 일으킨 싸움이 30번이었다. 흘린 피는 천리에 이어지고 쓰러진 시체는 100만 구나 되었다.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를 죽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범의 세상에서는 홍수나 가뭄을 알지 못하기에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원수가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살아가므로 다른 존재들에게 미움을 살 일도 없다. 천명을 알고 거기에 순종함으로, 이게 이제 박지원이 항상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죠. 바로 분수를 지켜 사는 거, 하늘이 지킨 대로 천명을 알고 순리대로 살아가는 거, 이런 게 박지원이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죠. 그게 드러납니다.
무당이나 의원의 간사한 속임수에 넘어가지도 않고 타고난 바탕 그대로 천성을 온전히 실현함으로 세상의 이속에, 이속이라는 것은 이익을 따지는 거예요. 이익을 따지는 세태에 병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익에 따라 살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범을 착하고도 성스럽다고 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 범의 무늬를 관찰하면 그 천하의 문, 그럴 문자예요. 그럴 문자. 글을 드러내 보일 수 있고 아주 작은 병기도 쓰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발톱과 이빨만을 사용하니 그 무예가 천하에 빛난다. 그러니까 문무를 겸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문무를 겸비하고 있다. 그 다음에 범과 원숭이를 그릇에 새긴 것은 천하의 효를 넓히자는 뜻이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천하의 효를 넓히려고 범과 호랑이를 그릇에다가 새기는데 이걸 보면 범과 원숭이가 효가 뛰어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루에 한번 사냥하고 먹이를 까마귀, 솔개, 참개구리, 말개미 등과 함께 나눠 먹으니 그 어질미야말로 말로 다하기 어렵다. 고자질하는 자는 잡아먹지 않고 병든 자도 먹지 않고 상중인 자도 누가 이제 뭐 집에 누가 돌아가셨다. 그런 게 상중인 거죠. 상중인 자도 먹지 않으니 그 의야말로 표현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범의 인과 의를 높이고요. 그 다음 그런데 내 놈들이 먹고 사는 행태, 그러니까 사람을 깝니다. 이제 인과는 거리가 멀다. 덫과 함정으로도 부족해서 새잡이, 노루잡이 그물, 물고기잡이 그물, 큰 물고기를 잡는 그물, 수레 삼태 그물까지 만들었다. 여러분 그물로 잡으면 싹쓸이를 하는 거죠. 그죠? 싹쓸이. 그걸 비판하는 거예요. 처음 그물을 만든 자는 그야말로 뚜렷이 세상에 으뜸가는 화근을 마련해 놓은 자이다. 그물이 화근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이제 오른쪽에 제가 써놨는데 그물을 통해 인정사정 보지 않고 너무 많은 것들을 잡아먹게 된다는 겁니다. 게다가 뾰족창, 쥘창, 삼지창, 도끼, 세모창, 환도, 비수, 긴창, 이거는 이제 서로를 죽이는 것이죠. 무기를 통해서. 화포가 한번 터지면 소리가 화산을 무너뜨리고 불기운은 음양을 흐트러뜨릴 정도다. 그 사나움이 천둥을 능가할 정도로 무시무시하다. 그래서 인간의 포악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 있죠? 포악함을 드러내고 있다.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요. 이러고서도 그 포악함을 충분히 드러내지 못했는지 이제는 부드러운 털을 빨아 아교를 붙여 붓이라는 뾰족한 물건을 만들었다. 자, 그러니까 이 붓은 여러분 위에서 이런 무기 있죠. 이런 무기들로 사람을 죽였었는데 이제는 붓을 통해, 글을 통해 사람을 죽인다는 건데, 이게 여러분 그 박지원의 허생전을 보면 허생전에서 허생이 무슨 얘기를 해요? 글을 아는 자들을 비판하죠. 그 빈섬에서 글을 아는 자들을 배에 태워서 나오면서 이 섬의 화근을 없애야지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기억나시나요? 1학년 때 배웠을 텐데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당대 지배층, 글을 아는 자, 선비계층, 사대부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당대 지배층들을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글을 쓰면서 그 글을 통해 사람을 살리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살린다 구한다 같은 거구나. 아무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죽이고 헐뜯는 데만 이용을 한다. 이런 걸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형체는 대추씨 같고 길이는 한치도 안 되는데 오징어가 어품에다 적셨다가 이리저리 치고 찌른다. 굽은 것은 세모창 같고 날카로운 것은 작은 칼 같고 예리함은 긴 칼 같고 갈라진 것은 가지창 같고 곧은 것은 화살 같고 팽팽하기는 긴 활과 같다. 이 병기가 한번 움직이면 온갖 귀신들이 밤중에 울부짖는다 하니 이처럼 잔혹하게 서로를 잡아먹는 것이 네 놈들보다 더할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이제 붓을 통해 서로를 잡아먹는다. 당파 싸움하고 싸우고. 그랬더니 북각 선생이 한 발 물러나 엎드렸다가 엉거주춤 일어나 머리를 거듭 조아리며 말합니다. 그다음 옛글에 이르기를 비록 못된 사람이라 해도 목욕재계를 한다면 상제라도 섬길 수 있다. 상제는 옥황상제를 뜻하고요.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한 사람도 목욕재계를 한다. 깨끗하게 씻으면, 다시 말하면 반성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그러면 옥황상제를 모실 수 있을 정도로 성스럽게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잘못을 반성하고 뉘우치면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깨끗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성할 기회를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한 번만 봐달라는 얘기입니다. 나 반성하고 있잖아 지금. 에? 나 지금 반성하고 있으니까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는 얘기죠. 이천한시나 감히 범님의 다스림을 받고자 합니다. 북각 선생은 숨을 죽이고 조용히 귀를 기울였으나 한참이 지나도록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다. 참으로 황송한 마음이 들어 손을 모으고 머리를 조아린 다음 고개를 들어 바라보니 동녘은 밝아오고 해가 떴어요. 범은 이미 사라진 후였다. 아침 일찍 밭을 갈러 가던 농부가 물었습니다. 아니, 선생께서는 어인 일로 이 아침에 들판에 절을 올리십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굉장히 웃긴 상황이죠. 이 사람이 땅바닥에 엎드려가지고 절을 하고 있으니까. 북각 선생이 답합니다. 내 들으니 하늘이 높다 하나 어찌 머리를 굽히지 않을 수 있으며 땅이 두텁다 해도 발걸음을 조심스레 디디지 않을 수 있으랴 했거든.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나는 지금 경전의 말씀을 따르는 중이라네. 이런 얘기죠. 나 지금 범한테 쫄아가지고 열라 빌고 있어서 이렇게 말하지 않고, 물론 이제 사실 그렇게 말할 사람이 없긴 합니다. 그죠? 이게 다 위선이죠. 다 위선이에요. 그래서 마치 자기가 경전의 말씀을 따르고 실행하는 그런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지금 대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써놨죠. 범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반성하겠다고 했지만 범이 사라지자 허세, 위선적인 모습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굴한 북각 선생의 태도, 이런 것을 희화화하고 조롱하고 있다, 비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